그치, 나랑 모닝이랑 잘 어울려.
어, 색깔도.
자, 간다.
브레이크 밟고, 밟고 기아를 바꿔야지. 씨발!
아니야, 괜찮아. 나 그리고 내비 지금 처음 봐.
고.
어제는 내비 없이 그냥 아빠가 했거든?
아, 고. 가봐. 이거 길 몰라도 돼. 뭐 여기 아니고 다음에 돌아가면 돌아오면 되고 부담 갖지 말고 그냥 가.
응. 아니, 저거 아까 박살 내셨어.
어머, 이거?
전복기사, 어, 쓰러졌어.
미치겠다. 그러니까 코너 돌 때 좀 크게 돌아야 돼.
아, 오케이.
근데 너무 이쪽으로 붙으면 엉덩이가 닿겠지? 앞에 차 오나 보고 깜빡이를 켰어야 돼요, 아까부터.
아, 그래? 여기 돌 때도?
그럼 이쪽, 이쪽에서 오는 차들을 볼 수 있게.
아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사람 오는지 보고.
안전하게 운항해주세요.
응. 먼저 가세요, 핑크 공주.
핑크 공주네. 어, 좋아. 고. 그 다음에 내비를 보면 저기 석촌역 앞에서 지금 이렇게 유턴하라고 하잖아.
이 차선?
지금 이제 좌회전에서 껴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차선 변경?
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
어.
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끼세요, 끼세요. 쭉쭉쭉쭉 끼세요. 저 끝까지 끼셔야 돼요. 끝, 쭉쭉쭉쭉.
저 하얀 차?
어. 하얀 차 뒤로 가. 여기 뒤로. 하나 더.
아, 깜빡이 안 켰다. 아, 안녕하세요, 오육사이님.
깜빡이 켜세요, 왼쪽. 어, 멈춰. 자, 이제 돌아.
유턴?
저기 보면 보행 신호시, 좌회전 시호, 신호시잖아. 보행, 어, 해.
아니, 유턴 하라고?
보행하고 있을 때 해. 유턴하는 거야. 하고 바로 좌회전 할 거니까 이쪽 좌회전 차선으로 또 붙으세요.
왼쪽으로요?
네, 하나 더 들어가세요. 깜빡이 켜고 들어가야 돼.
아, 네네. 저 레이한테 따라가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어. 좌회전 깜빡이 켜고. 여기로 붙지 마세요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하게.
일삼팔 이백 미터 가서 빠져야 되거든? 백 미터 가서 빠지라니까 아마 이거 신호 건너자마자 너 여기로 끼어들어야 돼. 차 오나 보고 빨리 끼어들어야 돼, 낄 때는. 자, 이렇게 핑크 색깔로 도로가 보여.
어, 하나 더 가야 돼?
어, 핑크 도로로 가라는 뜻이야. 핑크 색깔로 잘 끼어들어. 옆에 차 오나 보고,
어, 아직, 아직.
차 오나 보고 끼어드세요. 됐어.
나 지금 감 안 왔는데 그냥 했어.
자, 차선 두, 두 개로 가고 있어. 너 지금 한쪽으로, 한쪽으로 가.
어디, 어디, 오른쪽?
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상관없어. 이미 빠졌잖아, 우리는. 이렇게.
아, 죄송합니다. 뒤에가 놀랬겠다.
자, 이제 봐. 이쪽으로 해서 광주 성남으로 빠진다는 거야.
음.
초록 색깔 바닥에 선 보이면 글로 빠져야 돼.
그러면 오른쪽이네? 저까지 가야 된다고?
그렇지. 그렇지. 하이패스들은 그냥 쌩쌩 통과하기 때문에 잘 봐야 돼.
하나로. 어, 저,
앞에도 봐. 앞에서 갑자기 딱 서는 경우도 있어.
응. 어, 나 진짜 오른쪽 가는 거.
자, 멈춰. 됐어. 이제 초록 바닥으로 따라가면 돼.
초록바닥이 뭐라 그랬지?
우리가 초록색으로 가야 되니까 초록색으로 따라가면 돼.
저 택시.
맞아.
택시. 외우자 법이지. 현금 <clears throat> 갔다가
오늘 날씨 좋다. 너도 내 차 처음 탔을 때 이런 기분이었어?
일 킬로미터 앞 중원 터널 진입입니다.
에스엘비 경찰에.
음, 요새 캐스퍼 많이 하더라. 이제 점선으로 바뀌니까 저 앞에 가서 우회, 그 오른쪽으로 빠질 수 있으면 빠져.
야, 씨, 이렇게 밀릴 때 차 쓰는 건 처음 해봐. 곧 해야 돼?
잘 지켜. 어, 일단 깜빡이를 먼저 켜고 차가 오나 봐.
좀 살짝 붙어.
낄 수 있을 때 빠르게 낍니다. 깜빡이 풀고 비상 깜빡이 두 번.
이렇게?
맞아. 고맙다고 해주는 거야.
오백 미터 앞 쌍동분기점 S.
이제 다
야, 한 이십 분 걷니?
이십오.
어?
이십오.
이십오 분?
한 중간 정도 왔을 때 거의 태워주시긴 하는데 아닐 때는 끝까지 올라. 이제 여기서 주차하는 연습해야 돼.
그래.
아직은 휴장이어가지고 차가 없는데
왜 이렇게 와? 야야야야야야야야야! 너 요렇게 하면 박는 거야!
여기에다 그냥 맨날 대거든 애들이.
돼. 시작해.
내가 여기다 대볼게.
일단 엉덩이를 절로 쭉 빼야지, 오른쪽으로. 어디다 댈 건지 먼저 생각해.
어, 여기다 대려 그랬는데?
그럼 엉덩이를 빼. 제가 주차하라고 한 곳은 이곳인데 친구는 지금 여기다 대고 있어요.
차를 다 박아버리기. 난리 났어. 나, 지금 난리 났네. 어, 추워.
여기 왔을 때 영상.
뭐 건너편에서 차가 와도 안 쪼네.
나는 그때가 제일 좀 쫄리는 것 같아. 차 폭이 좁을 때, 이 선 폭이 좁을 때.
아유, 천천히 좀 가세요.
네네.
오백 미터 앞 중부골프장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
네네, 알겠어요. <laughs> 이제 좀 여유로워졌어.
차가 한 대도 없으면 또 기뻐.
아, 네. <laughs> 배가 아직 안 자동차.
자, 좌회전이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?
저기 끝차선이요.
맞아요. 이제 들어가셔야겠죠?
네, 이때도 무섭네요.
왜 무섭죠? 멈추세요.
진입이니까요. 신호등 있어? 신호등이 있구나.
눈앞에 신호등 안 보이세요?
아, 눈 없어요.
공사세요? <laughs> 눈깔 없으세요?
아!
<laughs> 이, 나, 이 가도 돼?
저 차 왼쪽 차 안 움직여?
좌회전하라는 차선 있잖아. 가. 뭐다, 여기는. 여기는 빨간불이니까 우리가 갈 수 있는 거야.
음. 음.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
미친 건가?
삼 점 삼 킬로미터 앞 곤지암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.
가자, 가자, 가자고.
네.
삼 킬로미터 가서 오른쪽으로 빠질 거야.
음.
갈 때 진짜 말 한마디도 안 해야겠다.
그래. 그렇게 집에 도착할 수 없었다.
해보세요. <laughs> 밤 아홉 시 부산, 부산 해운대 앞. 아, 나 지금 부산인데.
회전 먹고 갈게. 아, 나한테 빵한 거야?
아니, 아무도 빵하지 않았는데? <laughs> 환청, 환청이 들리시나 봐요?
고속도로를 타본 소감이 어때?
승무원의 목소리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
고속도로? 어, 나는 생각보다 좀 많이 무서울 거라 생각했는데 전혀 안 무서워.
그지?
오히려 나는 고속도로보다 진짜 애들 말처럼 동네가 무서운 거야.
맞아. 시내는 또 애들이 어디서 튀어나올지도 모르고 갑자기 쓰는 경우도 너무 많고
그러니까 내가 오차산하라고?
어, 갈 수 있을 만큼.
갈 수 있을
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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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지야, 이렇게 했을 때 너 왼쪽 그거야.
과실?
그럼.
아, 무서워.
이어서 삼백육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.
왜 왼쪽이라 그래?
팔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거 오른쪽으로 꺾자마자 왼쪽으로 합류해야 돼서 그래.
승무원의 목소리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잘 생각해. 속도 줄여.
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
자, 지금 저 하얀 차 가는 길로 왼쪽으로 빠질 거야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가. 왼쪽에 차 오나 보고.
승무원의 목소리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하나 더 갈 수 있으면 하나 더 가.
응. 가다가 가다가 저거 기다려주신다.
어, 됐어. 이, 아유, 너 차선 잘 지켜.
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승무원의 목소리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집에 가는 길이 더 어렵네.
여기는 차가 엄청 많아. 그리고 아까 오른쪽 빠지자마자 왼쪽으로 합류하는 구간 차 엄청 쌩쌩 다니거든. 이럴 땐 비상 깜빡이를 켜는 거야. 자, 후진해야지. 저기로 들어가, 그러면.
뭔가 이렇게?
사람 오나부터 잘 받아.
그냥 핸들 이건가?
어, 이빠이 틀어. 핸들 일자로 풀어.
뭐가 걸렸어.
턱이야. 살짝 일세 밟아. 살짝. 살짝. 스톱. 파킹. 끝.